안녕하십니까 스티브입니다. 저는 지금 모로바이크 뒤에 여기는 그 할리우드라고요, 나이트 클럽입니다. 여기도 많이 오시죠? 저는 안 가봤어요. 저는 요 앞에서 그 바비큐 해먹는 데가 있는데 거기는 이제 몇번 와서 먹었는데. 여기가 서드로드구요 저희는 여기서 좌회전 여아서 여기가 서드로기다려주고도여건 뭐 없습니다 그냥 기가기가 서드로도. 기 this is the place. 아, 오케이. 음. 알라이? 어. 거궁금 여기입니다. 저기 제 바이크 저기 있네요. n 맥 a x Gas cruiser. u That's one is 95. Okay, 95, okay. Yes. The best one, 95? Nine yes, 95. Uh, from 22 PSI, rear 36 PSI, I don't know what it okay. is. Okay, uh, yeah, I got it. 22, 36, okay. okay. On off and open. Uh-huh. Uh -huh. Uh -huh. Okay. Uh, number, number, on motorbike. Uh-huh. check. Uh-huh, so uh -huh. okay. okay. Yeah, what is this? It's blinking oil. Oh, some. Some oil coffee, coffee. I don't know, but uh. they will bring you to the other shop. Okay. Okay. Okay, 사니다 okay. So okay. so can... 제가 질문을 맺겠더니 Low beam, high beam. 뭐 나쁘지 않네요. Um, I see so no problem, no problem ah, okay all right yeah uh, can you check the engine oil while we are here engine oil 예 yeah. 오. OK. All right. All right. Cool. 예 땡큐 예아 갑자기 엄청 행복합니다. 지금 아, <laughs> 아이고 야 진짜 안 나갑니다. 이는 이게 적응 안 돼. 이렇게 갔을 때 왼쪽이 천체 감차선이야? 그렇지. 아전 이런 거 익숙지가 않아가지고. 어, sorry 맞아. 여긴 좌회전이지. 아이고. 오른쪽 차선으로 나가서 얼마나 놀랐을 거야. 좌회전. 좌회전이 그냥 바로 붙어서 가면 되는 거다. 아 바이크에 딱 앉아있으니까 말입니다 마음이 착 가라앉으면서 그 뭐라 하죠 벌거벗겨져 있다가 옷, 옷을 딱 입었을 때 어떤 그런 안도감이라 해야 되나 아니면 정글에 갔는데 칼이 하나 생겼을 때 어떤 그런 안도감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 발이 생겼습니다 여기서 발이 생기니까 여기서 바로 그리 붙어 들어가야지 아 이게 왼쪽 주행이라 갖고 이거 조금 헷갈렸어요 아까 아, 이딱들어는데 앞에 차가 오는 거야 뭐야 아 맞다 그걸 그렇게 다짐을 했건만 그 새끼 잊어먹고 말이지 너 가고 너 가고 그 다음에 나가지 아니야 사거리 룰이 어떻게 되는 거야 3시 29분 지금 저기 한 시간 정도 가가지고 어뷔페 있어요 부페 가갖고 어, 부페를 먹을까? 아니, 이번 여행의 제 테마는 말입니다. 현지 음식, 현지인들이 가는 그 음식점, 어, 현대인, 현대, 현지인들이 먹고 자고 하는 그런 곳, 어, 근데 현지인들 로컬, 어, 태국 사람처럼 생활하는 게그 취지입니다. 그래서 태국 사람들이 먹는 그부페를 갑니다. 길거리 음식도 먹고, 아, 어제 제가 와가지고, 또 첫날이니까 술 한잔 해야지 하고, 술을 무지하게 먹었어요. 야, 다 먹고 딱 나오는데, 한명 와갖고 한명 사주면서 먹었거든요? 나오는데, 나오는데 힘들었습니다. 아이고, 자기 좀 데리고 가라고. 아, 이런 얘기는 하면 안 돼. 아, 나오는데 힘들었습니다. 나와가지고, 가지고 피곤해가지고, 턴, 라이, 오른쪽으로 턴을 하려면 여기서 어떻게 가야 됩니까? 야, 이게 챌린지네. 이런 데 이렇게 기다리는 사람은 저밖에 없나? 어, 다 저렇게 사이로 가는데, 이거 뭐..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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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여러분들은 지금 이 파타야의 뒷골목을 보고 계십니다. 아, 우회전 하려면 헷갈려요. 갑자기 우회전 어떻게 받아야 되는 거예요? 아, 내가 주인님한테 이런 것좀 알려달라고 좀 했는데, 주인님 그냥 타시는 대로 타면 돼요. 여기서 최고적으로 한번 땡겨 볼수 있겠군요! 과연 NMAX 얼마큼 나갈 것이 있느냐? 이거 최고 덕이네요. 112, 113. Front of the Line입니다. 다 가네? 저만 서서 기다립니다. 뭐 어, 급할 게 없어요 지금. 바이크의 달인입니다. 아 그렇지 나는 왜 자꾸 서는 거예요 쇼? 이렇게 옆으로 가면 되죠? 참이스 습관이 중요합니다. 경찰! 경찰부터 보내고, 경찰아, 괜히 앞에 경찰아, 탁. <laughs> 아, 경찰 잡히지. 다들 순위, 순위 한 명씩 태국에 땡기는데, 순위 없는 사람은 나밖에 없네.